야, 이것 좀 재밌는 얘기 또 하네. 이 양반 재밌네. 김창범님, 견성을 가장 쉽고 빠르게 하는 방법이 어떤 것이 <laughs> 있을까요? 이거 지난번에 그 금강경 봉창기도 때 제가 이거 얘기한 건데, 예, 생각을 바꾸는 거기 때문에 견성이다. 견성이 뭐냐면 자기의 본 성품을 본다라고 하는 건데, 보는 게 봐서 바꾸는 게 아닙니다. 봐서 바꾸는 거 아닙니다. 우리 그런 그림들이 있는데, 이렇게 그림들 보면 어떻게 보면 와인잔 같이 생기기도 했고, 어떻게 보면 사람 둘이서 이렇게 마주보는 것처럼 생기기도 했고, 뭐 이런 그림들. 그래서 뭐라고 나오냐면 처음 봤을 때 그게 와인잔으로 보여요? 사람으로 보여요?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뭐 와인잔으로 그런 그림들 봤어요? 이렇게도 보이면 이렇게 보면 이런 것 같고 저렇게 보면 저런 것 같고 뭐 이런 그림들. 저도 그렇잖아. 이렇게 어떻게 보면 차은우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laughs> 장동 뭐 그냥 하는 거야. 그렇게 할 수 있잖아. 그래서 인생이 다 그런 거지 뭐. 그래서 그렇게 와인잔 같이 보이기도 하고, 안 그러면 사람 둘이서 이렇게 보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근데 와인잔 같이 보이기도 한 거를 야, 저거 잘 보면 사람같이도 보여 라고 해서 사람같이 한번 보잖아. 그러면 두 개가 이제는 동시에 보여. 아니, 맞잖아. 그거는 현상을 바꾸는 게 아니고 시선을 바꾸는 거예요. 관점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견성이라는 게 다른 말로 하면 견불성이고, 원래 견불성을 줄여서 붓다의 성품을 본다. 그러니까는 누구나 깨달을 수 있는 불성을 본다 라고 하는 거고, 그것은 자기 본질에 갖춰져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것을 보기만 하면 깨달음을 얻는다. 그러니까 외부적인 수행이나 노력을 해서 깨달음을 얻는 게 아니고 자기의 의식을 환기하기만 하면, 그러니까 와인잔으로 보이던 사람이 자세히 봐봐 이렇게 보면 사람 둘이서 이렇게 마주보는 것처럼 보여 라고 했을 때 그것을 수행을 해서 보는 것도 아니고 노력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공부를 해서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한 방에 관점이 딱 전환된다. 그래서 돈오라고 하는 겁니다. 돈오, 돈오. 그래서 돈오의 올바른 법에는 남종선의 올바른 법에는 그 홍주종에서 나오는 얘기. 홍주종 어떻게 보면 그 전에부터 그런 얘기들이 나와. 도는 닦는 것이 아니다. 그 도불용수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홍주 개원사에서 마조 스님이 했다 그래서 마조 도일 스님이 했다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점을 바꾸는 거지. 노력을 통해서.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지금 여기에 사람들도 있고 의자도 있고 이렇게 배치가 돼 있지만 이게 불을 끄면 불을 끄면 이게 다 장애물이에요. 장애물이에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 이 장애물을 치우는 방법은, 그러니까 점오라고 하는 방법은 뭐냐면 이걸 하나하나 치워가는 겁니다. 근데 치우다 보면 어느 세월에 다 치워. 어느 세월에 다 치워. 그런 거를 불만 켜면, 내가 피해가면 장애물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애물이 사라지는 게 아니고 장애물이 더 이상 장애가 안 되는 거. 그게 사실은 견성이에요. 견성. 그래서 이게 빠른 방법이 없어. 정확하게 말하면. 관점을 전환시키는 거는 빠르고 느린 게 아니고 상황에 따라서 약간만 뭐랄까 이렇게 약간 전환하는 거, 전회하는 거, 승화하는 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 하잖아. 지난 며칠 전에도 제가 그 얘기 해드렸잖아요. 그게 칸트 철학 나올 때 하는 얘기예요. 코페르니쿠스적 전회. 천동설에서 지동설로 사람이 생각이 어떻게 바뀌는가. 천동설, 모든 인간은 태어났을 때 눈에 보이는 거는 천동설이에요. 태양이 돌아. 그래서 그 말이 지금도 남아있어서 해가 뜨고 진다라고 우리가 말을 하는 거지, 지구가 자빠졌다 엎어졌다 이렇게 얘기를 표현을 안 해. 예. 그런데 그거를 우주에 나가서 우리가 보느냐? 안 봐. 그리고 사람들에게 학습을 하기 시작해. 어느 순간 이런 얘기들을 쫙 듣다 보면 어느 순간 맞네. 이게 태양이 도는 게 아니고 지구가 도는 거래. 예. 막말로 얘기해서 지구가 개쩔이잖아. 개쩔이잖아. 지구가 도는 거잖아. 그렇게 딱 한 번 생각이 딱 바뀌면 그게 돈오예요. 그리고 그것은 다시 바뀌지 않습니다. 죽을 때까지 안 바뀌어. 그래서 돈오 후에 뭐 점차로 닦아야 된다, 돈오 점수 이런 거 대부분 다 쩔입니다. 홍주종의 정맥은 돈오 돈수예요. 그 뭐 무슨 얘기냐면 천동설에서 지동설로 바뀌었다가 아, 내가 천동설 지동설이 아닌 것 같아. 천동설로 다시 넘어가는 사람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러니까 영어 단어를 외웠다가 100개를 외웠어. 일주일 뒤에 95개가 날아갔어. 보통 일반 사람들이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게 이상한 게 아니고, 그렇게 줄어드는 지식이 있으면 그걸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장기 보존시키기 위해서 계속 반복해가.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이제 공부 잘하는 애들은 그걸 꾸준히 하는 거고, 그러다 보면 그게 익숙해서 안 까먹는 단계에 가는 거지. 하지만 저는 그런 사람 봤는데, 미국에서 오래 살고 했어도 나중에 한국에서 너무 오래 사니까 말이 잘 안 나와. 아니 그럴 수 있지 뭐. 그럴 수 있지. 알아는 다 들어. 알아는 다 듣는데 그때그때 잘 안 튀어나오는 거예요. 아니면 안 쓴 지 오래됐으니까. 아니 그럴 수 있잖아.
여러분도 그 사투리 그런 거 보시면 알아. 경상도에서 오래 사셨으면 사투리 다 알아들어. 거기 오래 근데 서울에서 더 오래 살았어. 그리고 또 알아는 다 듣는데 그 사람처럼 찰진 말이 안 나가지. 아니 맞잖아. 조금씩. 그러니까 서울에서 보면 분명 경상도 사람인데 경상도에서만 보면 약간 짭 같은 느낌이 들어요. 딱 그런 정도? 그렇게 가는 거지. 그래서 그렇게 시간에 의해서 줄어들고 다시 보충해야 되고 라고 하는 것은 본질적인 완전한 게 아니래. 예, 그것은 너에게 원래부터 존재하던 것이 아니고 그거는 붙어 있던 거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돈오점수라고 하는 거는 사실 좀 떨어지는 거고, 마치 코페르니쿠스적 전해처럼 천동설에서 지동설로 한번 넘어가면 그건 다시 안 넘어와. 안 넘어와. 그래서 그런 것들을 돈오돈수라고 합니다. 이게 돈오돈수, 돈오점수 논쟁이 굉장히 큰 거예요. 원래 돈점 논쟁이 한번 있었고, 그게 신수와 혜능 간에 있었던 논쟁이고, 그 다음에 돈오돈수하고 돈오점수가 그게 보적계열하고 신의 계열이 충돌하는 활대 종론이라고 남종정 11론이라고 하는 막 이런 게 있어요. 그렇게 하는 거고, 빠른 방법이 있는 게 아니고 빠를 것도 없는 게 견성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물어보면 이게 조금 이제 옛날 사람들은 떨어진다고 얘기한다고. 이거는 이미 내 몸에 갖추어져. 그러니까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내가 눈을 감고 있었어. 이제 내가 원래 눈은 멀쩡한데 뭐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수술을 받아서 눈을 떴어. 눈을 뜨면 전체가 다 보이는 거지. 요만큼 먼저 보이고 좀 노력하면 요만큼 보이고 요만큼 보이고 이러는 게 아니야. 그거는 한 방에 다 되는 거래. 그리고 이거는 내 눈에 문제가 없는 상황이라면 그거는 버려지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어느 날은 요까지 보이고 어느 날은 조까지 보이고 어느 날은 요까지 보이고 이런 것들은 다 개쩔이래. 이런 선에 대한 게 원래 내가 주 전문인데 사람들이 잘 내가 선 전문이라는 걸 잘 이해를 못 하더라고. 근데 제가 선과 관련된 것만 갖고 박사 논문을 3개를 썼다니까. 그래서 내가 이쪽 전문가 맞아요.